아, 안녕하세요. 오늘은 아, 교회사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교회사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 주의 회복의 노선을 성경과 교회사에 근거하여서 간단히 한번 요약해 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장황하게 진짜로 뭐 그 사, 그 초기 초기 그 사도들의 때부터 초대교회 때서부터 상세하게 몇 년도에 뭐가 있었고 몇 년도에 뭐가 있었고 보다는요, 좀 약간 그 주의 회복의 노선에 따라서 어 한번 간단히 요약해 보려고 합니다. 자, 일 세기에서 초기의 사도들까지 시대가 있었죠. 그래서 그때 이제 인물들이 마태와 마가, 누가, 요한, 베드로, 유다, 야고보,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그 바울이 있었죠. 바울이 있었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이에서 삼 세기 동안에는 이제 교부들이 나타나게 됩니다. 교부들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로마 시대에 순교자들이 나타나죠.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인물이 그 요한의 제자였던 폴리갑입니다. 요압의, 요한의 제자였던 폴리갑이고요. 그 다음에 오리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아타나시우스가 있습니다. 여러분, 아타나시우스 중요하죠. 회복 안에 있어서 하나님이 사람 되심은 어, 사람으로 하여금 신격에서는 아니지만 생명과 본성에서 하나님 되게 하려 하심이라 를 말했던 교부가 바로 아타나시우스입니다. 그래서 아타나시우스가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어거스틴 중요합니다. 그죠? 예, 어거스틴 굉장히 중요한 인물이죠. 그게 이제 이, 삼 세기 동안에 일어났던 그런 아, 흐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사, 오 세기인데요. 어, 사, 오 세기에 이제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의 주도하에서 삼백이십오 년 어, 니케아 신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니케아 신조 중요하죠. 그래서 그게 이제 사, 오 세기의 일이고요. 그 다음에 육 세기 말에 이제 가톨릭의 이제 교황제도가 확립이 됩니다. 가톨릭의 교황제도가 확립이 되는데 조금 안타까운 일은 교회가 세워지기 위한 터, 한 지방의 한 교회라는 이 터가 완전히 파괴되고 맙니다. 파괴되고 마는데요. 그래서 이제 십육 세기부터, 아, 육 세기부터 십육 세기까지가 이제 일반인이 성경을 읽을 수 없었던 암흑시대로 접어들게 됩니다.
그때 이제 저희 그때를 이제 우리가 암흑시대라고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음, 그 사제들이요, 라틴어 성경을 봤어요. 사제들이 이제 라틴어 성경을 이제 보면서 일반 그 형제 자매들, 성도들에게는 그 읽을 수가 없었죠. 읽을 수가 없었기 때문에 그 성경을 사제, 사제들만 볼 수 있었던 시대입니다. 그런 시대를 우리는 암흑시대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죠? 거기서 멈추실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십육 세기 종교개혁의 시대가 시작됩니다. 바로 누구를 일으키셨냐면, 예, 마르틴 루터, 그죠? 마르틴 루터를 일으켰죠. 천사백팔십삼 년부터 천오백사십육 년까지입니다. 어, 믿음으로 의롭게 됨, 우리가 흔히 이제 이신칭의라고 하죠. 이신칭의라고 하는데, 어, 믿음으로 의롭게 됨이라고 하는, 그죠? 의신칭의입니다. 아, 이신칭의죠. 이신칭의, 예, 믿음으로 의롭게 됨이라는 진리를 회복하고 성경을 일반인이 볼 수 있게 열어 주었습니다. 근데 마침 또 그때 구텐베르크가 인쇄술을 발명해요. 이것이 하나님의 그 계획은요, 틀림이 없습니다. 그래서 마틴 루터가 어, 성경을 번역했을 때 마침 또 뭐예요? 구텐베르크가, 그죠? 인쇄술을 발명합니다. 그래서 그 인쇄술을 타고 성경이 보급되게 되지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예, 그 정치와 손잡게 됩니다. 마틴 루터가요. 그래서 어, 결국 국교회가 생기고 맙니다. 독일이나 덴마크나 노르웨이 등에서는 국가 원수가 교회의 수장이 됩니다. 수장이 되어버리고요. 예, 이때부터 지금까지 수많은 교파들이 우후죽, 우후죽순처럼 생겨났습니다. 대략적으로 어, 삼천여 종류가, 삼천여 종류의 교파가 생겨나고 맙니다. 이들은 각각 자신들이 성경에서 본 한두 가지 진리를 가지고 그들끼리 모이다가 교리와 사람을 따라 교파들을 세워왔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로, 이제 성경 안에서 장로를 중요하게 여, 장로 직분을 중요하게 여기면 장로교가 돼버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침례를 중요시 여기면 침례교가 되는 것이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리고 어, 각 교파들이 가톨릭에서 상실된 진리를 본 것은 귀한 것이죠. 그렇습니다. 귀합니다. 하지만 그것으로 교파를 세워서 교회를 분열시켜서는 예, 좋지 않은 것이겠지요.
그래서요, 어, 십육 세기 종교개혁의 시대가 이렇게 흘러가고요. 자, 십칠 세기에 신비주의 속에 생명, 신비주의 속생명 그룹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국교회의 공허함과 어떤 죽음의 상태에 대한 반응으로 어, 이 속생명파가 나타나게 되는데요. 어떤 밖의 실행이나 가르침에 주의를 하지 않고 내적 생명의 실제만을 관심하게 됩니다. 어, 하지만 그들은 몸과 교회는 안타깝게 보지는 못했습니다. 예, 대표적인 인물이 마담 기용이 있고요. 그 다음에 로렌스 형제, 그 다음에 페네롱 신부, 그 다음에 예, 웨일즈 대부흥을 일으켰던 이반 로버츠가 대표적입니다. 로렌스 형제님은 속생명파 중에서도 굉장히 예, 가톨릭 안에서도 유명한 예, 형제님입니다. 그래서 로렌스 형제님의 이제 대표적인 일화가 뭐냐면은요, 그 로렌스 형제님이 수도원에서 식당 일을 하셨습니다. 로레, 로렌스 형제님이 그 수도원에서 식당 일을 하셨는데 항상 그렇게 로렌스 형제님은 기도를 하셨대요. 어떻게 기도하셨냐면 달걀 후라이를 하나 하더라도 주님, 제가 어떻게 달걀 후라이를 하나님 앞에서 해야 예? 형제 자매들이 잘 먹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달걀 후라이 하나 할 때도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기도하고 했다라는 것이죠. 아주 속생명파 중에서도 굉장히 가톨릭에서도 예, 유명한 형제님이 바로 로렌스 형제님입니다. 그 다음에 이반 로버츠, 너무 유명한 형제님이죠. 웨일즈 대부흥을 갖고 왔던 이반 로버츠 형제님입니다. 이반 로버츠 형제님이 어, 자신이 굴복당해야 성령님께서 일하신다는 것을 큰 빛으로 보았습니다. 성령님께서 보여주셨는데요. 자신이 굴복당해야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신다는 것을 이반 로버츠 형제님이 보았습니다. 그래서 그가 굴복당할 때마다 곳곳에서 성령의 부흥운동이 일어났고, 성령의 부흥운동이 어디까지 전해지냐면요, 우리나라의 평양 대부흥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칠 세기의 신비주의 속에 생, 속, 신비주의 속생명 그룹이 이렇게 되겠고요. 그 다음에 십팔 세기에 모라비안 형제회가 등장하게 됩니다. 유럽에서 진젠돌프 백작이라는 형제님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신앙적인 핍박을 받고 있었던 청교도들을요, 보헤미아의 광대한 자기 영지에 보호하면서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실행하는 첫 무리가 되었습니다.
어, 이 진젠돌프 백작의 이 일화도 유명하죠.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 진젠돌프 백작이 그림을 이렇게 보고 있었대요. 이 그림을 보고 있었는데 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더랍니다. 내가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다 주었는데 너는 나를 위해 무엇을 해줄 수 있느냐. 진젠돌프 백작이 그림을 보면서 어느 날 하나님한테 음성을 들은 거예요. 그때 그러면 하나님 제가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하면서 구해서 그가 바로 어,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실행하는 천무리의 인도자가 됩니다. 그렇죠. 그러나 이제 교회 생활의 초기 단계밖에 회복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십구 세기에 영국 형제회가 또 등장하게 되시죠. 잘 보시면요, 하나님은요 계속 움직이십니다. 당신의 목적과 뜻을 위해서 결코 흐름을 멈추시는 분이 아니에요. 예, 이 교회사를 보면서 우리가 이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천팔백이십오 년부터 천팔백이십팔 년에 한 무리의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는 어떤 것인지 계시해 주기를 간구하였으며 그 결과 참사랑의 빌라델비아 교회가 그들에 의해 시작되었으나 근데 그들은 곧 분열되고 말았고 그 후 구십 년이 채 안 되어 백 개로 나뉘어지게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두 수장이 있었습니다. 강경파, 강경파 수장이 누구였냐면은 존 넬슨 다비입니다. 그 다음에 온건파 수장이 바로, 어, 그 고아의 아버지 조지 밀러 예, 형제님이십니다. 조지 밀러 형제님이신데, 근데 이분들이 강경파와 온건파의 형제회를 이끄시면서, 그죠? 요런, 어, 영국 형제회를 이끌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예, 이십 세기에 들어서 이제 초대교회가 회복되게 됩니다. 어, 중국에서 워치만 니를 얻으신 주님은 그를 통해 교회를 초대교회 상태로 회복하시고 구원에 대한 정확한 진리와 체험을 제시했고 교회가 세워지는 터와 함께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회복하게 됩니다. 이 놀랍게도 워치만 니 형제님이 어, 이 그 영국 형제회 형제들하고 함께 어, 섞여서 이렇게 어, 많은 진리의 부분에 대해서 예, 함께 공부를 하는 그러한 경험을 갖게 됩니다. 그러한 경험을 가져서요, 아, 이십 세기에 초대교회를 회복할 때에 예, 워치만 니 형제님을 주님께서 일으키셨던 것이지요. 그 이전에 어, 마가렛 바버 자매님이라는 그 자매님이 계셨는데 그 자매님으로부터도 많은 가르침을 그리고 십자가의 공과를 배우게 됩니다.
자, 어, 제가 조금 말씀드리고 싶은 사견은요, 뭐냐면요. 위에 교회사 정리가 신뢰가 있는 이유는요, 중국의 사역자 워치만니 형제님이 약 삼천 권에 달하는 진리에 관한 서적들을 읽으며 성경의 진리에 입각한 노선을 찾아서 정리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어, 워치만니 형제님이 어, 이 진리에 관한 책들을 대략적으로 한 삼천 권을 모아서 읽으셨대요. 그래서 진리에 입각한 노선에 찾아서 정리해 놓았어요. 그리고 그는 중심 노선과 곁가지 노선을 철저하게 구분해서 연구해서 약 삼천 권의 책을 총괄 정리해서 집대성합니다. 그래서 그의 사역을 완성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의 하나님으로부터 온 통찰력은요, 탁월합니다. 이제 어느 사역자도 와도 견줄 수 없을 만큼 뛰어납니다. 어, 어떤 일화가 있냐면요, 워치만 형제님이 책 한 권을 읽으시잖아요. 책 한 권을 읽으시면 어, 어느 페이지에 몇 줄에 몇 번째에 어떤 단어가 있었는지까지도 다 기억했다고 합니다. 어, 이 정도의 하나님께서 어, 탁월한 그러한 지적인 능력을 주셔갖고 주님께서 또한 이 성경을 꿰뚫는 이 통찰력이 상당히 탁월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형제회들 형제들도요. 그래서 워치만니 형제님을 유럽으로 초청하게 되죠. 유럽으로 초청해서 어, 사역의 말씀을 해방한 게 바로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생활이고, 그것이 외국어 영어 버전으로 출판되어 있으니까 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것은요, 특정 한 무리에 대한 사역만에 국한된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것은 회복만의 사역이 아니고 이것은 주의 회복만의 사역이 아니라는 것이죠. 온 믿는 이와 우주적인 그리스도의 몸을 위한 사역임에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래서 과감히 주의 회복의 관점에서 본 간략한 교회사를 이렇게 말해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위트니스 리 형제님이 일으켜지십니다. 천구백삼십삼 년에 워치만니 형제님과 동역을 시작하셨고요. 아, 워치만니 형제님은 계시면에서 역대의 풍성을 총괄하는 반면 위트니스 리 형제님은 주로 그 계시의 실행면을 회복하게 됩니다. 네, 여기까지인데요. 아주 간략하게 제가 교회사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이 교회사의 흐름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